안녕하세요, 지메입니다. 서울에 아주 예쁜 카페가 경매로 나왔습니다. 자, 이 물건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진구에 있는 근린상가입니다. 이 물건 2층 물건인데요. 지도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를 보시면 어린이대공원역 근처에 있습니다. 어린이대공원역이라고 해서 물론 뭐 어린이대공원에 오는 사람들이 이 카페까지 오기에는 조금 그렇죠. 아무래도 골목 안에 있으니까요. 그렇지만 이 근처에서 사용하기에는 지역상권으로는 괜찮은 위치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벨롱 에스프레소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사진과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물건을 보시면 이 물건 감정평가 금액은 2억 400만 원이고요. 지금 신고된 세입자가 있는데 이 세입자는 지금 500만 원에 월 85만 원의 세입자입니다. 자, 85만 원의 월세라면 지금 2억이라면 충분히 수익률은 괜찮죠? 이 정도는 충분히 괜찮은 금액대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 세입자는 배당 종기 이후에 배당 요구를 신청했기 때문에 배당 요구 안 한 것으로 간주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500만 원에 대해서는 낙찰자 인수사항이 되죠. 인수사항이 된 점은 유의하셔야 되고요. 그냥 이 물건은 전부 카페로 이용 중입니다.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벨롱 에스프레소라고 되어 있는데 네이버 지도를 봤습니다. 네이버 지도를 봤더니 여기는 카페 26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주소지를 했더니 이 주위의 장소에 벨롱 에스프레스 카페 26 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. 이게 뭐지? 다른 곳인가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road view로 좀 살펴봤습니다. 다음으로 봤습니다. road view 봐보시면 어둡습니다. 이게 내용이 잘 안 보입니다. 일단 1층에 보다시피 벨롱 에스프레스라고 써있는데 이것만 봐가지고는 좀 알 수가 없잖아요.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좀 과거 사진을 좀 다시 돌려서 봐본다면 2020년 3월 사진을 볼 수가 있는데요. 보시면, 자, 보이시죠? 1층에 벨롱 에스프레스, 그 다음에 2층이 바로 방금 얘기한 카페 26이라는 곳입니다. 좀 보시면 이 1층, 자, 1층 부분 봐도 26 커피라고 돼 있고 2층이라고 돼 있는데요. 여기 특이점 보이시죠? 2층이 있고 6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옆 앞에 오토바이가 두 대 놓이는데 이건 이게 오토바이를 쓰기 위한 용도라기보다 뭔가 좀 장식품 같은 그런 좀 용도로 보이거든요. 이렇게 좀 보이는데 뭐 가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진으로만 알 수 없지만, 자, 왜 2층이고 6층이라고 표시되어 있는지, 그리고 이 1층 벨롱 에스프레소와는 다른 공간인지 싶은데 한번 이것만 봐가지고는 다른 공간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. 지금 네이버 소개를 좀 더 봐보시면, 여기 좀 더 봐보시면 카페 26을 좀 더 클릭해 보시면 아우, 뭐 방문자 리뷰도 좋고 블로그 리뷰도 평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있죠. 보다시피 카페 26 루프탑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. 아우, 여기 루프탑까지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2층을 사용하면서 루프탑. 아, 이게 왜 그럴까요? 이 물건 물건 전체가 하나 소유자가 아니라 각각의 호수마다 소유자가 따로 있는 구분 건물이라는 거죠. 구분 건물인데 이렇게 옥상을 루프탑으로 카페를 운영할 정도라고 한다면 뭔가 이 건물 전체에 대해서 허락을 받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. 이 부분 뭐 가서 확인을 해보지 않고서는 뭐 알 수 없는 거죠. 어쨌든 지금 네이버 지도에서는 카페 26이 좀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지도에서는 벨롱 익스프레스가 좀 더 중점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지금 이 사진으로만 봐서는 지금 다른 업체이지 않을까 좀 추측을 해보는데 이건 좀 가서 좀 확인해보고 싶습니다. 어쨌든 하나 확실한 거는 네이버에서 보면 굉장히 카페가 이쁘다는 거예요. 지금 보다시피 굉장히 이쁘잖아요. 평점도 좋고, 아, 그냥 꼭 뭐 경매 물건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가서 좀 <laughs> 하나 좀 먹어보고 싶은 그런 굉장히 이쁜 카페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뭐 주말에 뭐 특별한 일 없으시면요, 그냥 여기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어떤가요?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, 아, 이 정도면 괜찮은 곳이지 않을까 좀 추측이 되어 보인다면 입찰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잖아요. 2억인데 지금 85만 원이니까요. 자, 이 물건 과거에 경매로 낙찰받은 적이 있는데요. 저 과거 경매 내역을 살펴보시면 2015년도에 낙찰됐는데 이때 당시에는 1억 7천만 원 낙찰됐습니다. 지금 벌써 6년이나 흘렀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는 지금 볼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지금은 2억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또 하나 특이점은 지금 보다시피 경매 청구 금액이 적습니다. 등기부에 이렇게 청구 금액이 이렇게 적지, 이 금액이 이렇게 감정평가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데 이렇게 경매를 진행하고 하고 있는 거 보면, 아, 좀 경매 취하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는데 뭐 두 건이나 이렇게 진행됐으니 취하라기보다 그냥 경매를 진행시키는 것 같습니다. 왜 경매를 진행시키고 있을까요? 글쎄요, 그 부분은 좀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어쨌든 이 세입자분 아무래도 재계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요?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카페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